안녕하세요. 김수희의 맛있는 절밥 김수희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음식이 뭔지 아세요? 비싼 음식? 아니면 구하기 힘든 음식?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음식은 제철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싱싱한 요리입니다. 자연의 섭리에 따라 그 계절에 나는 제철 재료들을 많이 먹으면 그만큼 건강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철 채소인 여름 채소, 가지로 하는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스님과 메뉴부터 만나보시죠.
사찰 요리의 대가 선재스님이 제철 맞은 여름 채소, 가지로 다양한 요리를 선보입니다. 알싸한 생강으로 입맛을 돋우는 가지생강볶음, 부드러운 맛이 일품인 가지찜, 열도 식혀주고 여름철 피부 트러블도 잡아주는 효자식품, 가지로 만드는 특별식 지금 시작합니다.
선재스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예, 예, 예,
날씨가 무척 더운데 강의도 많이 하시고 그러신다고 그러던데 건강 괜찮으세요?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음,
<laughs> 오늘 선재 스님께서 가지 생강 볶음과 그리고 가지찜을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예.
특별히 오늘 이 음식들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이제 아까, 좀 아까 김수희 씨께서 제철 음식이 보약이라 그랬잖아요.
네. 최고라고 그러셨죠.
부처님 경전에도 보면 계절에 따라서 음식을 먹어야 몸이 건강해질 수도 있고 병을 치료할 수도 있다고 부처님 말씀하셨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여름에는 여름에 나는 제철 음식, 잎이 넓은 상추라든가 그다음에 미끈미끈한 거, 가지가 미끈미끈하잖아요.
아, 네네, 네.
겉에가, 예, 그걸 많이 먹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 가지와 또 상추와 또 생강은 여름 면역력을 키워주기 때문에 예, 아주 가지 생강볶음을 먹고 나면 여름에 기운이 많이 솟는 그런 음식이죠. 예,
열도 식혀주고 빈혈과 피부에도 좋고 가지 정말 효자 식품인데요.
예,
자, 그럼 오늘의 요리 가지 생강볶음부터 만들어 볼까요? 먼저 재료부터 알아보시겠습니다.
알싸한 생강의 향이 입맛을 돋우는 가지생강볶음 재료부터 알아볼까요? 가지 세 개, 생강 한 통, 고추장 여섯 큰술, 상추, 조청, 들깨, 들기름 약간씩 준비해주세요.
자, 가지 생강볶음 재료부터 우선 알아봐야 되겠죠?
예, 예, 예. 이제 생강하고 가지하고 상추인데요. 이제 먼저 가지를 썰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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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가지를 이제 썰어갖고 가지를 아주 많이 저기 뭐야 먹을 수 있는 요리거든요.
네, 저도 썰어볼까요?
예, 그래서 예, 이렇게 반 갈라서요.
하나 더? 네네. 아, 어슷어슷하게.
어스로다가 이렇게 착착착 예, 이렇게 썰어주세요.
네. 아, 네네.
얇게, 예, 예.
그래서 이거 아주 상추쌈에다가 듬뿍듬뿍 싸 먹을 거니까요.
네.
많이 하셔도 돼요. 예, 얇게 썰어주세요. 예, 뭐 집에서 맨날 하, 뭐, 응?
얇게 썰어도 돼요?
주부, 주부도 하시니까 그죠?
네, 그렇죠. 직업, 직업이 다양합니다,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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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하죠.
네.
엄마의.
네.
예. 그래서 어, 반을 갈라서 칼도 이렇게 무쇠칼로 잘 안 쓰시죠?
네. 아니, 근데 무쇠칼이 좋더라고요. 고기 썰기도 좋고요.
예, 이게 예, 옛날에 이런 거 이렇게 썰어서 볶는 것도 막 무쇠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빈혈도 없고 그랬는데 요즘에 칼도 그래서 일부러 좀 보기가 좀 그렇지만 그래도 갖고 나왔어요.
저는 무쇠칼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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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무쇠칼이 써보면요.
예, 예, 예.
무쇠칼 쓰다가 그, 다른 칼은 못 쓰겠더라고요, 또.
아, 그러세요?
네.
예, 그래서 음,
갈아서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같이 썰은 거를 좀 집어넣고요. 예,
네.
음, 예.
볼까요? 아, 네.
이 정도만 할까요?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생강을 이제 껍질을 까갖고 이제 다져줄 건데요.
네네. 네네. 네. 네.
양념이라는 것은 약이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생강을 이제 그 먹으면 면역력이 키워준다 그랬는데 우리 특히 여름에 이렇게 생강을 좀 먹어줘야 되는데 많이 안 먹게 되거든요.
네. 네.
아주 가늘게 채를 썰어서 다져주세요.
네. 평, 아, 채를 써서.
예.
저도 썰까요?
예, 예.
네네네.
아주 가늘게 채 썰어서요.
아, 채 썰.
그래서 이 생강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되냐. 생강이 이렇게 더운 열이 많아요.
네네.
그래서 이 생강이 몸에서 냉기를 바깥으로 표출시켜줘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는 더우니까 냉병이 안 들 것 같은데 여름에 사실 많이 더워요.
아, 네.
찬물도 많이 먹지만 에어컨 바람도 많이 쐬고, 그죠?
냉방병만. 네. 네. 네.
예, 또 찬데도 많이 앉게 되고 찬물에 노출을 또 목욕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네. 많이 이렇게 냉기가 몸 안에 많이 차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강을 많이 먹어주면 몸 안에서 그런 냉기가 몸 밖으로 나가버려요.
네. 이렇게,
예.
네, 이렇게 채를 썰까요?
예, 그래서 이제 가늘게 채를 썰어서 다져주세요.
네, 네, 네. 아, 아.
예. 음.
저희 가수들도 생강차를 많이 먹어요.
굵으면은, 예.
목을 많이 쓰는 직업이라서요.
예. 예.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염증 같은 거 치료해 주니까, 어, 목을 또 염증이 생기면 노래 못 하시니까 우리 또 김수희 씨, 어?
네, 네, 네. 네. <laughs>
노래 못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예. 음. 그래.
아, 잘게 잘게 채를 써야 되는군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채를 쓴 거를 옆으로 돌려서 한 번만 쓸면은 다지기가 끝나는 거죠.
네. 그래서, 아, 그래서 잘게 잘게.
예. 예. 그래서 뭐, 아이, 편하게 이거 뭐, 그냥, 어, 다지면 안 되냐.
네.
그런데 이러면은 다진 거하고 채 쓴 거하고는 틀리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음. 그래서 생강차 끓여놓으면 금방 상하고 이게 열이 많으니까, 예, 그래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아주 생강을 많이 먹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먹기 안 되기 때문에 어, 아주 이렇게 해드리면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예.
겨울철에는 뭐 가정의 필수.
음, 음,
저희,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저희 지방 공연 다닐 때도 그렇고요.
예, 예,
큰 공연 있을 때는 생강 꼭 필수 품목으로 가- 챙겨서 가거든요.
예.
제가 좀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강 먼저 썰어서 놔놓고요. 이제 불을 켜서 이제 가지를 좀 볶아줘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어, 가지가 이렇게 색깔이 좀 이렇게 까맣게 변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가지는 별로 이렇게 영양이 없다 그래요. 예, 그런데 여기 이 안토시아닌이라 했잖아요.
네, 네.
요, 요 보랏빛, 예, 예, 칼라, 요게 우리 몸에 들어가서 아주 좋은 항암 효과를 키워주고 또 옛날에 이렇게 이거 염증 치료제를 먹었다는 거예요.
자, 겉 표면에 있는 보랏빛 색깔 자스, 네, 네, 네. 네. 음. 아, 원래 이게, 아.
예, 그래서 염증, 몸에 들어간 면역력 염증 치료를 해주는데 특히 이제 그 부인 자궁에 관계된 염증을 치료해주는데 굉장한 좋은 역할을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면역력. 네. 아.
그래서 여자분들이 예, 많이 드시면 굉장히 좋다 그러죠.
그래서 특히 엄마들이 이거 많이 해서 먹. 네.
근데 그렇게 또 우린 쪄서 먹고 뭐 이렇게 볶아 먹고 이런 거 하는데 오늘은 진짜 가지를 이렇게 많은데 이거 모자라지 않나?
볶아서도 먹고, 네. 이렇게 먹는 방법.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들기름을 두르고요. 예. 음. 충분히 볶아줘야 돼요. 예. 음.
들기름에다 먼저 볶는 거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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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아줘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아니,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거 좀 볶고 계시겠어요?
한번 볶아낸 다음에 이제, 네.
그 다음에, 예, 아니, 이렇게 좀 우선 해놨으니까 놔주고요.
네, 제가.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지, 저기 생강에다가 요 가지, 그 고추장을 섞어가지고 양념을 해야 돼요.
뭘 준비할까요?
예.
음.
지금 아까 생강 우리 다져놨잖아요.
네네네.
생강 다진 거, 이렇게 넣고요.
네. 네.
꼬창을 요 생강 양, 양만큼 넣는 거예요.
나, 나요?
예, 그래서 조금 덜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좀 이렇게 섞어주세요.
음. 비벼서? 네네.
예, 아주 예, 골고루 되게 섞어주세요. 제가 뽁뽁게.
네.
예. 음. 그래서 좀 센 불에서 볶아줘야지 얘가 가지가 이렇게 물이 안 생기고 잘 볶아져요.
네. 아, 센 불에다요?
예, 근데 어, 난 가지 먹으면 좀 알레르기 있다 이러신 분도 계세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그러신 분들은
아, 어떻게 해야 돼요? 알러지 있는 분들은?
표고버섯을 좀 넣어서 먼저 볶다가 같이 볶아줘도 돼요.
아, 아, 같이.
예, 근데 생강만 하는 게 더 맛은 있는데요.
네네.
아, 그래도 조금 알레르기 있으면 생강, 예, 그러면 또 표고버섯을 먹고 알레르기 있는 분은 뭘 먹어야 되냐?
알러지가, 아, 네.
가지하고 같이 섞으면 돼요. 예, 중화를 시켜주니까.
아, 중화를 시켜줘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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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생강이 좀 많이 들어갔죠.
아, 알싸한 냄새, 네네. 많이 들어가서 알싸한 냄새가 나는데.
여기다가 조청을 조금 넣어서
조청, 네.
해도 또 맛, 저기 하니까, 예.
네. 네. 네.
음.
또?
네, 됐어요. 이렇게 넣고요.
네.
어, 이제 생강이 좀 너무 좀 많다 싶으면 뭐 고추장을 좀 더 넣으셔도 되는데, 보통 이렇게 이제 일 대 일, 아까 고추장을 조금 더 넣어도 되거든요.
다른 건? 네네네. 네네네. 일 대 비 아까 보니까. 네네.
예, 이렇게 하셔서 예, 좀 묻혀주세요.
일 비율로.
음. 가지를 센 불에서 다 익을 때까지 얼른 볶아주시는 거예요.
네네.
예.
자.
밭에서 가지 왜 그냥 따서 먹기도 하고, 가을에 또 찬바람 들면 이 가지가 약간 빳빳해지면서 굉장히 달고 맛있죠.
네, 금방. 네. 네, 그럴 때 있죠.
예, 그때 그냥 따서 먹어도 되고, 날로. 그 다음에 이제, 예, 또 가지를, 예, 그, 저기 뭐야, 어, 저기 장아찌 담가도 맛있거든요.
마, 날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샐러드 해 먹기도 하고. 네.
가지 장아찌.
아, 가지장아찌요.
예, 또 가지김치도 맛있고, 한번 삶아서, 예, 장아찌.
네. 살짝 데쳐가지고요. 아.
예, 예. 음, 다 볶아졌거든요.
네, 준비된
여기다가, 예, 고추장을 여기다가 집어넣고, 예, 예, 예.
장을 소스를 갖다 집어넣는 거죠. 네.
정도만 집어넣을게요.
생강을 듬뿍 넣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향이.
예. 향도 좋지만 맛이 아주 좋아요.
네. 아.
예. 지금 생강 냄새가 아주 지금, 예.
네. 아.
음. 그래서 별로 생강을, 예, 별로 생강을 안 좋아하시는 분도 이 요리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맵싸, 맵, 맵싸 하면서 아주. 네네.
아, 생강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다고.
아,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그렇게 많이 먹기 안 되거든요.
마, 그죠?
지금 생강 엄청 많이 했잖아요.
맞아.
예. 음. 그래서 이제 익으면, 예, 불을 끄고요.
네.
예, 접시에 좀 담아 보겠습니다.
다음에 접시에다가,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상추에다 싸서 밥하고 같이 드시는 거예요.
아, 그냥 쌈. 아, 네.
예, 예. 예, 예.
쌈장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건강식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가족 함께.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생강을 이렇게 많이 먹는다는 거.
네네. 그렇죠. 보통 때는 못 먹게 되죠.
예, 그리고 예, 가지도 상추에 싸서 먹기 때문에 엄청 많은 양을 드실 수가 있어요.
네. 글쎄 말이에요.
예, 그래서 상추가 또 냉하니까 이 그 생강의 또 매운맛, 또 고추의 매운맛이 어, 이렇게 중화를 시켜주니까 굉장히 이렇게 싸서 먹으면 좋습니다.
네. 매, 매운맛. 진저 성분이 있어서 그런 거죠. 음.
예.
제가 아무튼, 야.
음.
아, 냄새만, 냄새만 맡아도 이 그 생강이 알싸한 그런 냄새가요.
예. 예. 예.
강하게 벌써 입에 침이 고여요. 식욕을 아주 강하게 자극을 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제 상추 쌈을 이렇게 지금 씻어놨으니까 싸서, 예.
자, 이렇게 그 가지 생강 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름철 보양식으로 그만인 가지찜. 재료부터 볼까요? 가지 두 개, 생표고버섯 다섯 개, 홍고추 두 개, 간장 두 큰술, 생간즙 한 작은술, 참기름 한 큰술, 조청 한 큰술, 고추장 약간 준비하세요.
예, 가지 생강볶음에 이어서요. 이번에는 가지찜이 준비돼 있죠.
예, 예.
선재스님, 찜을 할 때는 가지를 어떻게 손질을 해야지 좀 하, 우리가 다른 때 먹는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가지는요, 예, 이렇게, 예, 반을 갈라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요거 하나 갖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먼저 반을 갈라서요. 네네.
예.
네.
반을 갈라서 이렇게 놓고 옆으로다가 밑에 끊어지지 않, 않게 이렇게 어스로 쓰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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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슷, 어슷.
그래야 나중에 양념이 잘 가니까. 그래서 스님들은 가지, 그 다음에 또 호박 이런 거를 이렇게 찜을 해서 잘 드세요.
아, 네. 찜, 네네.
예, 이렇게 썰어서 놓고 또 옆으로다가 이렇게 썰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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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늘처럼 이렇게 썰어서,
네, 네. 아, 아, 비닐 하듯이, 네네. 네. 이것도 반으로 이렇게. 네.
음, 예, 이렇게 해서 가지를 놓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럼 나중에 할 때 이제 양념이 잘 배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표고버섯은 이렇게 요새 생표가 많이 나오니까요.
아, 네.
이렇게 좀 채를 썰어주세요.
네.
얇게.
얇게 얇게요.
예, 예.
네.
어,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네.
가지하고 생강은 서로가 상충작용을 해서 이렇게 그 아르레기를 예방해 준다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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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에 있는 사람도 네.
예, 이렇게 넣으시고요.
네.
예. 아, 이, 이거를 이제 그냥 볶으면 얘가, 어, 지, 저기 그, 찌, 그 왜, 어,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뭐라 그래나, 물이 좀 있으면 나중에 얘가 이렇게 입에서 막 이렇게, 아, 그래요.
네. 네. 질기죠? 부드럽지 않고. 네. 네. 스폰지 입에 물 먹는 것처럼 그렇게, 네.
그래서 얘를 뭐 소금물을 좀 넣어도 되고요.
꼭, 아, 꼭 짜서.
이때 양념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꽉 짜면 물이 나와요.
네.
예, 이렇게, 예, 꼭 짜주세요.
아, 스펀지 짜듯이, 네.
예.
물을
음.
짜가지고 넣으면 되네.
음. 그래서 가, 이렇게, 이렇게 그 표고버섯을 손질을 저기 나중에 다 할 때는요, 물에 담가놓고 씻으면 안 되고 흐르는 물에 얼른 씻어야 돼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래야지 안 그러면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꼭 짜주시고요.
아무래도, 네. 꼭 짜서, 네.
음, 이게 이제 또 부서지는 거 염려 들으시는 분들은 소금물에 한번 흔들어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아, 소금물에다가 아무래도 하면,
예, 안 그러면 이제 마른 표고를 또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이제 요새는 생표고가 많이 나올 때니까, 예, 이렇게 꼭, 예, 예, 짜서 놓으시고 이제 요거를 이제 좀 볶아 주겠습니다.
표고 많이 나오니까, 이제 제철 재료니까 그렇게 해서 먹는 게 좋겠네요. 네.
들기름을 두르고요. 예.
음. 이제 이게 생표고기 때문에 꼭 밑에가 잘못하면 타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기름을 달군 다음에 넣으셔야 돼요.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래야 빨리.
달군 다음에, 예, 이렇게 좀 해놓고요.
맨 먼저 표, 표고버섯을 넣어야 되나요?
예, 뭐 표고버섯 먼저 볶아서 내놓고 이제 가지를 이제, 어, 뭐 이렇게 밑에다가 쫙 놓고 물을 좀 넣어서 호박찜 하듯이 김을 올려도 되고요.
넣고 향이? 나중에. 아, 이렇게 물 자작자.
안 그러면 지져서 해도 돼요. 근데 오늘은 그냥 여기다가 지져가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음. 네.
그래서 표고를 많으니까 좀만, 예.
먼저 고.
음. 아직 좀 이게 얼른 안 달궈져서 좀 덜 달궈졌어요.
네.
여기서는 조금 이렇게, 음, 기름이 먹게 좀 볶아주겠습니다. 예. 그리고 표고는 이렇게 천연 조미료처럼 스님들이 부셔놨다가 쓰시기도 하는데요. 어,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음, 그 자연의 맛을 가장 살려주는 어, 조미료라는 거예요.
조미료 역할을 하죠.
예, 그 다음에 얘를 또 햇빛에 말리게 되면 아주 비타민 D가 많아져요.
네.
그러면 우리 몸에서 비타민 D가 있어야 칼슘도 흡수되기 때문에 스님들이 이렇게 표고를 햇빛에 말려놨다가 구워서 드세요.
아, 비타민 D가. 음, 음. 많이.
그래야 골다공증도 예방해준다 그랬습니다.
네네. 아, 골다공증도 많이 예방해.
예, 그래서 아주 표고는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이제 불이 안 세면 얘가 물이 생기거든요.
노릇하게.
근데 지금 물이 하나도 안 생기고 잘 볶아지고 있어요.
물이 다 빠진 거, 물이 없는 것 같은데, 그지?
예. 예. 그래도 불이 약하면 또 이제 얘가 물이 생기니까 볶을 때, 예. 음. 나중에 또 양념할 때 물이 들어가더라도 얘가 일단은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볶아줘야지 맛이 있어요.
네.
예. 음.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으니까, 예, 노릇노릇 됐거든요.
다 아주 충분히 수분이 다 없어질 때까지 볶아야 되는 거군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다 볶아졌으니까 좀 내놓을까요? 예. 음.
다 넣고,
음. 지금 이제 이 후라이팬에다가 계속 가지를 지지려고 제가 후라이팬을 불을 안 끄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음. 한 다음에요. 여기다가 기름을 또 두르고, 음.
다음에, 네.
음.
가지도 이렇게, 가지도 수분이 좀 있잖아요.
예. 예, 있죠.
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가지 잘라놓은 거를 이렇게 굽겠습니다.
네.
예. 아까는 이제 또 김이 안 올랐는데 지금은 이제 김이 많이 올라서 연기가 많이 나네요.
네. 지금은,
예. 그래서 이거, 이거 싫으시면 나중에 이제 싫으시면 그냥 물 넣어서 찜을 하셔도 된다 그러셨어요.
네. 네네.
예.
가지찜처럼요. 그죠?
예, 예.
약간.
호, 그, 저기, 예, 예.
가정에서 왜 양념장에서 이렇게 찌기도 하잖아요.
예.
네.
음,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구워서 앞뒤로 조금 뒤집으면서 구우시면 돼요.
네. 여기도 충분히 구워야 되죠, 이것도?
예. 아니, 이제 좀 익은 다음에 나중에 또 양념을 해서 할 거니까, 예, 위에다가 할 거면 되니까, 예, 이렇게 지금 노릇노릇하게 돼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뒤집어서 또 굽고요.
어느 정도 구워야 되네? 아, 위에다 다시 살짝만. 네. 네.
또 다시 이제 나중에 양념을 해서 할 거니까, 예, 이렇게.
보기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음, 예, 예. 여기다가 이제 얹어, 예, 얹어줍니다.
위에다 끼얹어서.
이렇게. 예.
아,
음.
그래서 강한 불에다는 하지 말고 약한 불에다
아, 이제, 아, 예, 조금 이제 너무 세면 이제 지금 충분히 익었거든요.
세면 탈 것 같은. 네네.
예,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물이 생기면 그때 이제 불을 좀 세게 해줘서 하셔도 돼요.
네. 살 줄이. 네네.
예. 음, 이게 이제 양념이 지금 간이 됐기 때문에 양념이 내려가면서 가지에 이제 양념이 이제 스며들면서 간이 배는 거예요.
저, 네네.
예. 음. 그래서 보통 하면 이제 물을 안 넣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하면서, 예, 이렇게, 예, 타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좀 탈 것 같으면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어서, 예, 예, 음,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예, 얹어주면서, 예,
타지 않도록 잘 보면 물을 살짝, 네, 물을 살짝, 물을 살짝 끼얹어 주면, 네. 음.
음,
아.
음. 그래서 이게 위에 이제 그 양념이 여기 배이도록, 예.
음, 밑에까지?
그래서 뭐 여기다가 뭐 향기로운 게 좋으시면 위에 마지막에 깻잎을 좀 얹어서 더 한번 졸이셔도 되고요.
네. 아, 위에다요?
깻잎하고도 아주 잘 어울리잖아요.
그렇죠.
예, 가지를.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아요. <laughs> 깻잎하고도.
예. 그래서 아, 또 연세 드신 분들이 있으시다 그러면 뚜껑을 한번 착 덮었다가 여시면 좀 더 물러지고요.
네. 아, 네. 그 향이 더 많, 네네.
오늘은 충분히 구워졌기 때문에 이렇게 열고 졸이시면 이게 만약에 나중에 이렇게 좀 이렇게 쪼글쪼글, 예, 약간 쫄깃거린다 그러나?
음.
예, 그런 맛이 나요.
쫄깃거리는 감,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음, 아주 보기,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게
예, 예. 그래서 뭐 그냥 이제, 예, 이렇게 가지를, 가지, 우리는 이렇게 음식 재료 하나를, 아, 이거 뭐 가지 천 원 주고 사왔어.
가지, 가지볶음 같지가 않아요. 네. 네.
이게 아니고, 아, 여기에는
네. 아주 훌륭한, <laughs>
수많은 생명이 함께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하나를 다 모셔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가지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연의 조화로움입니다. 네.
자기를 많이 대접을 해줘서요.
<laughs>
예, 그래서 저다 놓고요.
네.
좀 담아보겠습니다.
네.
예.
음.
그릇에 놓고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스님.
예. 그래서, 예.
보기에도 손님이 오셨을 때도.
예. 그래서 뭐 이렇게 굽기도 하고요. 또 한 번 쪄서 위에다 양념해서 굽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이거를 일명 가지 스테이크다 이렇게 막 일하는, 예, 옛날에 저 요리 배우러 오신 연예인이 있었는데요.
아, 스테이크. <laughs> 네네. 네네.
그분이 붙여진 이름이에요, 이게요.
가지 스테이크.
예, 가지 스테이크다.
저희 집에서도 해 먹는데 약간 좀 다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이게 가지 스테이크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예,
외국 사람들한테도 드리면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됐습니다.
또 우리 음식이면서.
예,
아, 보기에도 아주 예쁜데요.
음,
네, 자, 아, 부드러운 가지를 굽고 또 양념해서 또 한 번 더 찌고 정말 입안에서 살살 녹을 것 같은 그런 요리인데요.
음, 음.
자, 이렇게 맛있게 가지찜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에, 선재스님의 일명 가지 스테이크이기도 합니다.
<laughs> 예.
네, 네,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가지생강볶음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먼저 가지를 씻어 반으로 가른 다음 어슷하게 썰어 팬에 들기름을 두른 후 볶아주세요. 다진 생강, 고추장, 조청, 통깨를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볶아진 가지에 양념장을 넣어 볶아주면 완성! 오늘의 두 번째 요리 가지찜도 정리해봅니다. 가지를 반으로 갈라서 칼집을 넣은 다음 팬에 기름을 두르고 구워주세요. 간장, 생강즙, 참기름, 조청, 고추장을 섞어 양념장을 만든 다음 구워진 가지에 얹어 쪄주면 맛있는 가지찜이 완성됩니다.
네, 이렇게 가지 생강 볶음과 가지찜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제가 기다리는 시간, 맛을 보는 식 시간입니다. 저희 가수들한테도 좋다는 <laughs> 가지 생강.
예, 상추다 싸갖고, 예, 싸서, 예.
네. 어?
생강이 많이 들어가서 매운 것 같은데 절대 안 그렇고요.
근데 아니 근데 보기에는 그런 것 같지만, 음, 음, 음.
예, 예,
이 그 생강이 들어가서요, 뒷맛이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스폰지 같은 이 가지에다가 양념이 배어 있어가지고 씹으면 씹을수록 수분이 나오면서 굉장히 맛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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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오늘 저녁 요리는 다른 거 만지지 말고 꼭 이 생강 가지찜과 또 그리고 생강 볶음을 해서 상추 쌈을 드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 방학이라 이제 아이들도 집에 많으니까요. 아이들 먹을 요, 요리, 어른이 먹을 요리를 해서 이것도 먹어봐라 그러고 같이 잡수면 아, 굉장히, 예, 이 그 생강볶음은 좀 생강 냄새가 나서 어른들이 좋아하셔요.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곧 있으면 여름방학인데요. 우리 어머님들께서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재스님, 오늘 특별한 요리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사찰 요리를 통해서 부처님의 뜻을 되새기는 김수희의 맛있는 절밥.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